오늘 오월 십팔일이죠? 이제 봉구님이 이제 썸네일 쪽에서 거의 한 삼, 사 년을 같이 하셨거든요. 이번 달을 마지막으로 썸네일 업계를 떠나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썸네일러 모집 동영상을 찍어야 됩니다. 우리 봉구님하고 이야기를 해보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봉구님도 아쉽고 저도 아쉬운 그 시간이 왔어요.
헐, 안 왔으면, 안 왔으면 좋겠어요.
왜요? 아쉬워요?
내가 아니었으면 일 년 더 하고 가는데. 이제, 이제 시작한 게 이천십팔 년 시월 십삼 일 정도부터 아마 시작을 했을 거예요, 이때 일을.
음흠.
거의 이제 스무 살 절반을 이제 같이 보냈으니까.
네, 그렇죠.
그만큼, 그만큼이나 떠나기가 싫죠, 어떻게 보면은.
당신의 이십 대 초반을 같이 지낸 거죠.
그쵸. 음.
서로 이제 의견도 많이 나오고 싸우기도 우리 엄청 싸웠죠.
엄청 싸웠죠.
예.
크게 한번 싸운 적 있었죠.
예, 뭐 지 때려친다, 나도 다른 사람 구한다 이런 했는데 뭐 다 지다가 보면은 정말 좋은 추억이 됐어요. 그래서 싸워서 더 잘 된 것 같기도 해. 돈독해진 것 같기도 하고.
음, 맞아.
아, 이거 누가 그려주신 거예요?
아, 저 아시는 지인분께서 그러신 거거든요.
어, 여러분들 다음 썸네일러는 너다. 히로아칸데 이거.
네, 맞아요. 근데 그 와중에 씨발 진짜 흐릿하게 보여요?
뭐예요 이거?
아, 훈련소잖아, 씨발 저거. 음, 그쵸.
음,
여기서 솔직히 말해서 앞으로 할 게 없었으면은 솔직히 군대 더 미루고 여기서 더 했어요. 일 년 더 했어요. 근데 이게 결국에는 생기더라고요.
음,
하고 싶은 게. 더 높은 데 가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미루게 되면은 이제 인생 사는데 좀 지장이 있을 것 같아서 그냥 빨리 갔다 오고 나서 이제 할 거를 다시 해보자는 생각이 좀.
음, 좋네. 음.
네.
이번에 이제 그만두시면 아예 이쪽 업계 떠나신다는 거?
네, 그쵸. 아예, 아예 손을 발을 뗄 거예요. 아예. 이거 얘기해도 되나?
말씀하세요.
다른 쪽에서도 엄청 제의가 많이 들어왔어요, 제가.
맞아요.
음,
맞아요. 저한테 말씀해 주셨더라고요.
네, 그런 분들이 저한테 왈도쿤에 두 배를 주겠다 와라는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laughs>
어, 왜냐면 그때 당시 일주일에 여섯 장 그리면서 퀄리티 계속 유지하면서 했거든요. 그때 엄청 빡셌어요, 그때가.
음, 음.
솔직히 말해서 다 거절했어요.
왜요?
했던 얘기 다 그거였어요. 덕훈 형이 오늘 마지막으로 일을 이제 하고 싶지 않다. 덕훈 형이 마지막이다. 내가 유일하게 남아있는 팬심이 있는 건 여기밖에 없고 다른 건 그렇게.
페이커세요? 페이커? <laughs> 페이커 선수인데요?
<laughs> 그쵸? 페이커, 페이커 비슷하네요, 생각해보니까.
그래요. 페이커 선수도 티원에 남아있잖아요.
아, 그렇네.
그것 마냥 이 왈도쿤 썸네일을 하면서 좋았던 점,
좋았던 점? 일단
장점과 단점 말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막상 뽑아라면 또 그게 뭐라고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 이거는. 일단 본인이 그리고 싶은 거 많이 그릴 수 있어요. 이건 팩트야. 제가 썸네일 하면서 솔직히 말해 덕훈 형 그린 것보다 옆에 그린 횟수가 더 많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하면서 실력도 많이 늘고 특히 인기몰이가 좀 잘 되긴 해, 이것 때문에.
그 좋아하는 거 그리면서 돈도 벌어. 심지어.
그니까.
딴 데 갔으면 캐릭터 하나만 주구장창 그렸겠다.
그래! 아니 딴 데 갔으면 그거만 그렸으니까 재미가 없었을 거란 말이야.
아, 맞네요. 아, 저희, 저희 썸네일에 좋은 점이 또 있습니다. 저희 썸네일은요, 왈도쿤 캐릭터 그렇게 많이 안 그려도 됩니다.
존나 못생기게 그래도 돼요.
예, 근무 조건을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재택근무. 봉구님 재택근무 어땠어요?
일단 좋은 점은 훨씬 많기는 해요. 근데 대신 뭐냐? 자고 일어나면 그게 출근이고 잘 때가 그게 퇴근이에요.
그게 낫지 않나? 회사, 회사 나가는 게 더 빡세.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긴 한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아요. 이게 양날의 검이라고.
음, 두 번째, 월급제. 이 월급제 어때요?
아유, 이거만큼 좋은 게 또 없지.
만족합니까? 월급?
장당으로 하면 찌끄찌끄 보여가지고 좀 그런데 이게 월급제로 하잖아요. 아, 씨발, 한 번에 딱 들어오는 거 보면
내가 이만큼 열심히 했구만!
내가 빡셌구만 이거.
<laughs> 월급제 만족하셨습니까?
아, 전 좋았어요.
음, 아쉬운 점은 없었고.
아쉬운 건 딱히 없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사 대 보험 적용. 이게 참 봉구님은 감사해야 됩니다. 예.
이게 안 된다니까 이게?
이거 해주는 데가 은근히 없어요, 여러분들.
아니, 솔직히 거의 없어요.
없어요? 뭐야, 당연히 다 해주는 거 아니었어?
애초에 거의 없어요.
다 해...
아니, 뭔 소리야, 거의 없어요.
아, 에?
애초에 계약서 안 쓸 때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제가 말했잖아요, 여러분들. 왈도쿤은 받은 만큼 베풀어야 된다. 사 대 보험 적용을 해드렸죠.
아, 해준 데가 거의 없죠. 사 대 보험 하면 이제 세금 나가는 거죠. 결국엔 세금 내는 거예요.
그래서 빡쳐요. <laughs> 자, 업무 내용입니다. 업무 내용 뭐 당연하다시피 이제 유튜브에 올라갈 영상의 썸네일과 그 영상 소스 제작이 들어갑니다.
음흠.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소스거든요. 영상 속에 나오는 이 소스들을 그려주시는 걸 주당 최대 다섯 개의 썸네일을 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원 양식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과 성별, 나이와 디스코드 아이디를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원하시는 급여 상호 협의 후 아마 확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좀 민감한 문제예요. 그래서 좀 이야기를 나눠봐야 돼. 처음 하시는 분인데 바로 봉구님 거를 드리기에는 <clears throat> 이거는 좀 곤란할 수 있어, 서로에게.
급여? 나는 밑바닥부터 왔다 이 말이야.
예. 그리고 자기소개. 이거는 이제 좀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는지 좀 궁금하고요.
음.
그리고 이게 진짜 필수예요. 이제 포트폴리오. 이 포트폴리오가 좀 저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볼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래서 이 포트폴리오 구성을 말씀드리는데요. 최소 열 개 이상의 그림 작업물. 그림 작업물 중에서 제일 잘 보는 게 제가 그 그림 그리는데 들어간 실제 소요시간.
그쵸.
이 시간을 저는 반드시 어, 적어주셨으면 합니다. 이 상세하게.
하루 만에 작업할 수 있어요. 열 시간이면.
그러니까 보통 이제 하루에 영상을 올리니까 적어도 이제 여섯 시간, 최소 여섯 시간 걸리는 거나 뭐 최대 열 시간 걸리거나.
저,
주간 카페 탐방 봉구님은 몇 시간 걸리세요?
저 네 시간이요.
그러니까 주카탐이 네 시간 걸리는 작품들이거든요.
캐릭터 많이 들어가면 좀 걸리긴 하는데.
어, 그 정도의 이제 속도를 얻어야 돼요. 왜냐면 시간 싸움이거든요, 여러분들. 어, 이 실시간 제작 영상도 같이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죠.
아, 좋죠. 어, 좋긴 한, 어, 그거 타임랩스로 찍어서 보여주세요.
음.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도 하나 있습니다.
썸네일마다 평균적인 퀄리티가 유지되어야 합니다. 그림 깎는 정, 장인 정신 X.
그러니까 도자기 그냥 갖다 쳐버리라는 거예요. 잘 그린 양산된 그림을 원하는 거지. 이게 아니야! 땡그랑 뭐 하는 거야?
야이 왈도쿤, 똑바로 들어. 난 이 작품을 더욱더 성장시킨다.
뭔 개소리야, 빨리 내놔!
<laughs> 이게 장인 정신은 좀 버렸으면 좋겠어요. 과할 정도라면 영상을 올려야 될 타이밍 때도 영상을 못 올려가지고요.
맞죠. 그게 좀 있죠.
그리고 막 콘티 작업 같은 거 있잖아요. 저희 콘티 작업 같은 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데, 봉구님한테 콘티를 준 거를 봉구님은 어떻게 했냐면, 자, 이런 식으로 깨알같이 곁눈질로 쳐다보는 해관님, 손을 머리 넘기는 모습, 말풍선의 이거, 대상을 일 인칭으로 보는 느낌, 이렇게 해서 완성된 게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콘티는 여러분들 무조건 똑같이 하라는 게 아니에요. 구성도입니다. 콘티는. 그냥 콘티에 대한 이해도가 확실하게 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쯤 좋죠.
자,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간 트위치 하이라이트 첫 번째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옛날 새엄마와 요즘 새엄마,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중세 느낌이 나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그래서 봉구님이 이걸 보고 이런 식으로 그렸어요.
아, 어.
근데 요게 어떻게 해야 될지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기에서 그냥 야! 줘봐! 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완성된 게 이겁니다. 캐릭터는 봉구님이 그렸는데 이제 그 뒤에 따라오는 배경이나 여러가지 그 폰트나 뭐 이펙트, 그건 제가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서로 협의해서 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요.
음.
아무튼 이렇게 썸네일을 구인을 할 것 같고요. 자, 혹시나 모를까봐 이제 여기다 적어 놓겠습니다. 너무 그림이, 아, 난 너무 봉구님이 너무 부담스러워 하셔요, 이런 분 있잖아요. 봉구님 너무 부담스럽다고.
아, 맞죠.
옛날 그림 보여드리죠. <laughs> 무려 처음 그렸을 때입니다. 제 유튜브 담당하셨던 분이 처음 그렸을 때 이렇게 그리셨는데, 지금은 이제 이런 식으로 썸네일러 모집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오늘 <laughs> 봉구님이 보내주신 이 짤과 함께 어떠셨어요? 이번 왈도쿤 썸네일을 마무리하면서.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시원섭섭하네요. 이제, 이제 좀 실감이 있더라고요. 왜 전에는 이제 아 이제 곧 있으면 그만두겠네 키키 하면서 그냥 웃어 넘겼던 얘기가 이제 진짜 코앞까지 다가오니까 그냥
음, 내가 보기엔 조만간 우리 만나면 너 백 퍼센트 웁니다.
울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볼 일 있는데 또.
어, 너 백 퍼센트 아형 하면서 이 가기 싫어요 하면서 울 것 같은데, 그때 저, 그때 사진 찍어서 놀릴 겁니다.
네, 울 것 같습니다.
<laughs> 울지 마십시오.
어?